오늘 뭐 할까? 딴날이 깔려있는 게임 소개 쓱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결국 게임이야? 한 3초만 하나. 에이펙스 레전드, GTA5, 예쁜 누나 나오는 게임. 그리고 야겜 하나. 어? 야겜 하다 정지 먹을 일 있니? 뭔 게임이야? <laughs> 야겜 누가 추천해준 거 있어요? 누가 추천했다? <clears throat> 나 근데 야겜 하면서 처음 느낀 게 그거였어. 게임하는데 여자 캐릭터가 이렇게 거슬린 적은 처음이었어. 게임하는데 여자 캐릭터가 자꾸 나와. 그래서 존내 거슬려. 집중을 못하겠어. 그래서 진짜 게임성 좋은데 하필 야겜인 경우. 게임성 모르겠는데 그냥 시간 때우기 좋았어. 옆에 캐릭터가 벗고 있든 안 벗고 있든 알바노임. 야겜은 항상 옳다. 맞아?